안녕하세요. 설레는 수학의 홍쌤입니다. 수학 세특으로 여러분은 어떤 역량을 드러내야 할까요? 여러분은 수학 수업에 어떻게 참여해야 할까요? 이거에 대해 이야기해 볼 테니까 궁금하신 분은 계속 영상을 시청해 주세요. 우선 여러 대학교들에서 이야기하는 교과 세특에 관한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책자들을 참고했고요. 구체적인 세특 사례를 책자에 써둔 대학들을 골라서 제가 이야기를 가져왔는데요. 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세- 서울대학교입니다. 서울대학교는 학생의 노력, 과제 수행 내용 등을 보면서 학생의 역량을 보겠다라는 말을 하고 있네요. 고려대는 뭐 활동 내용, 태도, 열정을 보겠다고 하고요. 연세대에서 눈에 띄는 건 뭐 심화학습 과정을 보겠다 이런 말이 써있더라고요. 한양대학교는 이렇게 네 가지 역량을 제시하면서 구체적인 세특 사례들도 제시하고 있고요. 동국대가 독특한 점은 전공 관련 학습 경험을 강조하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복잡하죠? 그래서 어떻게 수업에 참여하라는 건가요? 우선 가장 기본은 수업 태도와 선생님과의 상호작용입니다. 서울대 아로리에 있는 예시들을 가지고 왔는데요. 일 학년 초 수학 과목에 대한 부담을 많이 지니고 시작했으나 점점 문제 해결을 위해 사고하는 습관이 형성되었다. 수학 실력과 수학에 접근한 태도를 변화시키고자 노력을 끊임없이 기울였으며 수학적 성장을 확인할 수 있었다. 이런 기록이 나와 있는데요. 이러한 기록은 꾸준히 좋은 태도를 보이고 선생님과 꾸준히 소통하지 않으면 적힐 수 없는 기록이에요. 일단 이 두 가지는 필수적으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수학 수업 내에서 여러분의 역량을 보일 수 있는 대표적인 기회는 세 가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 질문, 두 번째, 문제풀이 발표, 그리고 세 번째, 수학 주제 탐구 활동입니다. 이 세 가지 각각을 구체적인 생기부 예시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그리고 제가 소통이라는 것을 써놓았는데요. 여러분은 질문과 소통을 통해 창의적 사고력, 비판적 사고력, 호기심과 같은 여러분의 역량을 드러내야 합니다. 이걸 어떻게 드러내야 할까요? 어떤 질문을 해야 이런 역량들을 드러낼 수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수학 수업 내에 할 수 있는 좋은 질문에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개념을 꼼꼼히 이해하려고 묻는 질문, 개념에 대한 의심을 하면서 선생님께 물어보는 것, 그리고 수업 중 배운 것을 스스로 탐구하고 선생님하고 소통하면서 뭐 보고서까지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질문, 그리고 선생님의 풀이를 본 후 다른 풀이를 고민하고 소통해보는 그러한 질문.
그리고 그런 것들을 일반화해 보려고 노력하는 그런 질문과 소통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에 대해서 구체적인 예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미분 가능하면 도함수는 연속이다라는 명제가 참일 것 같은데 거짓이라더라. 그래서 질문을 했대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반례가 되는 함수를 제시했을 때 학생 스스로가 그 후에 스스로 탐구하고 분석하고 본인이 느낀 점을 다시 선생님하고 소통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비슷한 기록인데요. 선, 교과서의 설명을 본 뒤 의아해서 질문을 했다 라는 말이 나와 있고, 이걸 통해서 선생님과 소통하고 스스로 관련된 내용을 조사해서 정리한 뒤에 선생님에게 그런 결론을 보고서로 제시하거나 아니면 말로써 제시를 했다라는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자, 서울대학교 아로리에 나와 있는 또 세특 기록인데요. 수업 시간에 증명하지 않고 넘어간 수학 정리와 공식들을 직접 증명해 본 다음에 이것들을 뭐 보고서로 제출했거나 아니면 선생님께 말씀을 드려서 기록이 된 경우겠죠. 이런 식으로 선생님 저 이거 몰라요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떤 구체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정리한 채 질문을 하고요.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듣고 혼자 또 스스로 탐구해서 선생님께 피드백을 받는 그런 형태의 질문이 이루어진다면 굉장히 이상적으로 기록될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에는 선생님의 문제풀이 또는 친구들의 문제풀이를 본 후 어떤 질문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한 기록을 살펴볼 건데요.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문제풀이 설명을 들었대요. 그랬을 때 쌍곡선의 점근선의 기울기를 기준으로 뭐 이런 접선의 존재성에 대한 것들을 본인이 스스로 생각을 해보고 이걸 정리해서 선생님한테 질문을 했다라는 기록이 나와 있어요. 타원의 접선 문제에 대한 교사의 풀이를 봤대요. 그 후에 다른 풀이 방식을 고민하고 선생님한테 질문해보고 그러면서 다양한 풀이 방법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는 학생이다 라는 평가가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특정 문제에 대한 질문을 할 때 선생님 단지 모르겠어요가 아니라 본인이 고민을 해본다든지 본인 스스로 어떤 결론을 낸다든지 아니면 의아한 점을 찾아내든지 아니면 다른 풀이를 생각해보든지 라는 고민 후에 질문하고 소통하는 그런 것들이 이루어진다면 역시나 이상적인 기록이 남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이 두 개의 기록을 잠깐 봐주세요. 이 두 개의 기록을 보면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우선 위에 있는 기록은 질문할 때 본인이 어떻게 질문을 하는지에 대한 평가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점점 이 학생이 성장해 나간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두 번째 기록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질문을 하는 학생이다라는 교사의 평가가 나와 있고요. 이 학생이 어떻게 공부하는지에 대한 평가가 잘 나와 있어요. 제가 질문을 통해 여러분의 이러한 역량들을 드러내기 위해서 노력해라 라고 말했지만요.
중요한 건 꾸준한 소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화면에 나와 있는 이 두 개의 예시는요, 학생이 꾸준히 질문하지 않고 꾸준히 소통하지 않았다면 절대로 기록될 수 없는 그러한 기록이에요. 꾸준히 질문하고 소통했기 때문에 이 학생이 성장한 것이 눈에 보였고, 그렇기 때문에 잘 기록을 해주실 수가 있었던 부분인 거거든요. 따라서 여러분한테 제가 이러한 역량을 드러내려고 노력하면서 질문해라라고 말했지만, 중요한 점은 한 학기 또는 일 년 동안 계속 꾸준히 선생님하고 소통하면서 질문하면서 좋은 질문을 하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해봐라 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잠깐, 선생님, 저는 수학이 너무 어려운데 이렇게 어떻게 질문합니까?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중요한 건 어렵더라도 자꾸 질문을 하고요. 눈에 띄는 질문이나 어떤 이 학생이 뛰어나 보이는 질문이 아니더라도 꾸준히 질문하고 꾸준히 모르는 것들을 표현해 주기만 하더라도요, 선생님들은 여러분이 굉장히 훌륭한 학습 태도를 지닌 학생이라는 평가를 하게 되고요. 노력하고 성장하려고 한다라는 평가를 하기 때문에 역시나 의미 있는 기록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갖고 꾸준히 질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평소에 하는 문제풀이 발표에서는요, 이러한 역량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역량을 문제풀이 발표를 통해서 어떻게 드러내야 할까요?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선 발표를 할 때 친구들의 이해를 돕는 친절한 설명을 하려고 노력하거나, 간단하면서도 굉장히 논리정연하게 흡사 답지처럼 설명하는 그런 설명 능력을 보여준다면 여러분의 발표 능력 그리고 배려심 같은 것들을 증명할 수 있을 거고요. 창의적인 풀이 방법을 제시할 수 있으면 또 좋은 기록이 이루어질 수가 있겠죠. 아니면 문제를 푼 뒤에 선생님하고 소통하면서 이 문제를 다른 문제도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뭐 일반화 가능성을 고민해보고 소통한다라든지, 아니면 다른 풀이 방법에 대해서 선생님과 소통한다라든지, 이런 문제풀이 이후에 교사와 소통을 통해 심화 탐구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역시나 좋은 기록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기록을 보면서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죠? 많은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설명했고 다양한 숫자를 예로 들면서 친구들의 이해를 도왔대요. 두 번째, 계산 과정을 단계적으로 나누어 간단하면서도 논리정연하게 설명하는 모습이 눈에 띈대요. 자, 첫 번째 기록을 통해서 여러분은 뭐가 느껴지시나요? 이 학생이 친구들한테 얼마나 배려심이 깊은지, 그리고 설명을 얼마나 잘하는지 같은 것들이 느껴지죠. 두 번째 기록에서는 계산 과정을 단계적으로 나누어 간단하면서 논리정연하게 설명하는 모습이 눈에 띈다. 교사가 이렇게 평가했다라는 건 이 학생이 발표 능력이 뛰어난 학생이다 라는 인식을 분명히 심어줄 수가 있겠죠.
자, 다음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삼각치환적분 문제를 풀 때 특정 함수의 형태는 원의 일부라고 생각하고 정적분의 값을 계산할 수 있다라는 독창적인, 약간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제시했다라는 평가가 나와 있고요. 두 번째 기록에서는 역시나 창의적인 풀이 방법을 제시했다라는 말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 발표를 할 때 답지에 있는 그런 풀이가 아닌 조금 더 독특하고 조금 더 특색 있는 풀이를 고민해서 발표를 한다면 의미 있는 기록이 이루어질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이런 기록입니다. 그러니까 이 차 곡선 관련된 문제를 풀어, 푼 다음에 원을 이 차 곡선에 접하도록 굴릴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을 갖고 선생님과 소통하고 보고서를 작성할 때 했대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문제 해결에서 끝나지 않고 이 문제에 대한 고민을 선생님과 또 질문하고 소통해서 연결해 나간다면 역시나 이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 있는 보고서까지도 연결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활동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정리해보면 이런 생각을 하면서 문제풀이 발표에 참여를 하시고요. 이걸 통해 이러한 역량을 드러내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생활기록부 기록에 교과서 외적인 개념 또는 진로와 관련된 내용에 대한 탐구 기록들이 많이 나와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수학 주제 탐구는 이러한 여러분의 역량을 드러낼 수 있는 굉장히 의미 있는 활동인데요. 최근에는 수행평가, 보고서, 발표, 모둠활동 등 선생님들이 주제 탐구 기회를 주시는 경우도 많고요. 만약 그런 활동이 기획되지 않는다면 앞서 말씀드렸던 질문과 소통, 아니면 문제풀이 발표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런 주제 탐구로 연결해 나가는 과정을 통해서 선생님께 어필 드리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 내용은 고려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안내책자에 있는 내용인데요. 중요한 활동이 있는가? 정해져 있지 않다. 어떤 활동을 해야 한다고 고민하지 말고 어떻게 활동할지 고민해라 라는 말이 저한테 너무 와닿더라고요. 제가 학생들을 보면 대부분 자신의 진로에 맞는 주제를 찾는 데만 고민을 쏟는 학생들을 많이 봐왔는데요. 어떻게 탐구를 해서 내가 어떻게 탐구하는 학생이다, 나는 이런 역량을 가지고 있는 학생이다 라는 스토리를 구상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럼 도대체 수학 주제 탐구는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한양대학교에서 말하는 자기주도 역량에 대한 설명과 구체적인 예시가 주제 탐구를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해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특히 여기에 나와 있는 동기형성, 그리고 수행, 그 다음에 목표 확장이라는 단계를 걸쳐서 주제 탐구를 계획하고 실행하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자, 어떻게 하라는 건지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서울대학교 알오리에 나와 있는 구체적인 예시인데요. 이런 겁니다. 첫 번째, 동기형성이라는 건 뭐냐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발표를 하는데 수학, 입문으로 수를 읽다라는 책을 읽다 보니까 소득분포의 불평등 정도를 정적분으로 계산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을 책에서 봤대요. 이게 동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오지브라를 사용해서 확인한 값과 정적분 계산값이 일치한다라는 걸 확인한 다음에 지니계수와 로렌츠 곡선을 소개하고 로렌츠 곡선의 함수적 특징과 변화 요인을 담은 그런 발표를 했대요. 여기서 끝나지 않고 이천십오 년 통계청 자료를 참고해서 우리나라 소득분포를 로렌츠 곡선으로 표현하고 지니계수를 구해서 를 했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주제 탐구를 계획할 때 일단은 이거를 왜 하는지에 대한 스토리가 필요해요. 이 스토리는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어떤 책이 될 수도 있고 신문 기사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교과서 속의 그러한 주제들, 개념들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일단은 동기를 생각을 해보고요. 두 번째 단계에서 수행, 실제로 뭐 발표를 한다든지 보고서를 작성한다든지 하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추가적인 탐구를 한다든지 아니면 관련된 책을 찾아본다든지 라는 활동들을 하게 된다면 굉장히 의미 있어 보이고 굉장히 여러분이 역량 있어 보이는 그러한 탐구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시를 하나만 더 들어볼게요. 한양대학교 학종 책자에 있는 물리투 세특이에요. 우선 영화를 동기로 가져왔어요. 영화 앤트맨 관련된 영화를 보고 양자세계에 관심이 생겼대요. 그래서 이 학생은 어떤 수행을 했냐면 이렇게 한 겁니다. 양자물리에 대한 개인적인 조사를 한 다음에요. 보고서를 제출하고 발표를 했대요. 그 다음에 여기서 끝나지 않고 어떻게 추가적인 활동을 했냐면 조사 과정 중에 알게 된 거에 대해서 더 호기심이 생겨서 파인만의 여섯 가지 물리 이야기라든지 세상에서 가장 쉬운 양자역학 업이라는 책을 추가적으로 읽으면서 심화학습을 했다라는 기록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활동을 하려고 고민하면서 여러분이 주제를 찾아 나간다면 굉장히 의미 있는 수학 주제 탐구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수학 주제 탐구에 대한 다양한 설명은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주제 탐구 관련된 더 많은 예시, 그리고 스토리, 그리고 주제 탐구 자료를 찾을 만한 여러 사이트 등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을 꼭 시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